코로나십구 비상사태에 대한민국 군인들이 나섰습니다. 방역과 검역에 필요한 시설을 세우고 운영을 시작하는데요.
기계실 발전실 시설이랑 그리고 병리실 시설 그리고 에어텐트 설치 완료했습니다.
이동 진료소를 설치해 의료 지원을 하는가 하면 대대적인 방역 소독에 투입돼 국민 안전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코로나십구 사태를 비군사적인 안보 위협으로 규정하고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을 동원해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군 장병들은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일선에서 방역과 검역, 수송과 같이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투입돼 맡은 바 임무를 다해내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위기를 맞아 이십사 시간 비상체제로 움직이고 있는 대한민국 군 장병들의 생생한 현장 활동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대한민국의 관문인 인천국제공항에서는 코로나십구의 해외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 군 검역지원단을 편성해 입국자 검역은 물론 전반적인 입국 절차 안내, 외국인 통역 업무도 지원하고 있는데요.
입국하시는 승객분들에게 어, 문진표 작성과 앱 설치 안내를 비롯해서 국내 거주지 및 비상 연락처를 확인하는 등 입국하는 절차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안내를 돕고 있습니다.
유럽과 미국에서 출발해 입국한 외국인들은 공항 여객터미널 외부에 마련된 개방형 선별진료소에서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검사받아야 합니다. 국내 감염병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입국자 검체를 채취하고 있는데요. 공항으로 검역 지원에 나온 장병들도 각자의 위치에서 맡은 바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소방에서 먼저 차로 여기까지 공항에 데려다주고 그쪽에서 소방하고 경찰하고 인계해서 경찰이 차량까지 차, 태워준다.
소방 그리고 경찰과 합동으로 검역 절차를 지원하는 모습입니다.
전체 병력이 한 사백구십여 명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인원들이 현재 공항에 각각에 지금 어, 흩어져서 임무 수행을 하고 있는데,
한 명이라도 잘못 그 선별을 하지 못하면 나중에 밖에서는 더 큰 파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제 피로감보다는 뭐 좀 임무가 우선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해외에서 입국하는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특별 입국 절차가 시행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받아가지고 그걸 하라는 거지. 우리한테 알려만 주면 우리가 스티커, 스티커를 붙이겠다.
네.
그리고 그 인원들을 여기서 진단받고 내보내면 거기서만 이제 조, 조치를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여권.
모든 입국자는 입국 후 십사 일 동안 의무적으로 자가격리를 해야만 합니다.
반드시 확인하고요. 일치되면 자가로 뺀다라고 전 세계적으로 어, 사망자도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유증상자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어, 팬데믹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그다음에 공항에 이 입국하고 출국하는 승객이 이렇게 확 줄었다는 걸 보고 팬데믹 상태가 어떤지는 좀 느껴지는, 몸으로 느껴지는 상태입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위기를 겪고 있어 해외로 출국하는 사람들은 찾아보기 힘든 요즘인데요. 반대로 국내로 입국을 원하는 내외국인들은 적지 않습니다. 따라서 코로나십구의 해외 유입을 차단하기 위한 대책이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검역소에서 이제 뭐 기타 사항이라든가 아니면 국적에 의해서 목걸이로 구분을 나누게 됩니다. 이제 이 목걸이에서 갈색 목걸이, 흰색 목걸이, 노란색 목걸이 등등 이제 목걸이가 있는데 그 목걸이에 맞는 그 장소로 저희는 인솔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입국자들은 건강상태 질문서와 특별검역 신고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휴대전화에 자가격리자 안전보호 앱도 설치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증상 여부를 확인하고 발열 체크가 이어지는데요. 증상 여부에 따라 혹은 체류 기간에 따라 바로 진단검사를 받기도 하고 자가격리 후 진단검사를 받기도 합니다.
단기 체류자는 자가에서 십사 일 동안 격리를 하게 되고, 단기 체류자는 임시격리 시설로 안내하여 확진 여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증상이 없는 경우에도 삼 일 내에 진단검사를 받아야 하고 미국이나 유럽에서 온 외국인은 공항에서 진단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입국 과정 전반에서의 검역 안내와 의료 지원, 통역 업무를 군 검역지원단 장병들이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십사 시간 밤낮 없이 삼 교대로 움직이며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을 지키고 있는 군 검역지원단은 모든 임무 수행 장소를 하루 삼 회 이상 방역하고 있습니다. 또한 특정 시간을 정해두고 장병들 스스로 체온 측정도 하면서 혹시 모를 바이러스 감염을 사전 예방하고 있습니다. 전파력이 큰 코로나십구를 차단하려면 철저히 관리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단체 생활을 하는 군부대에서는 어떻게 대비하고 있을까요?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일상이 시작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아침 풍경이 많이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서로 최대한 간격을 벌린 상태로 이동을 하고 입구에 들어서기 전에 신발 소독부터 하는 모습입니다.
작은 방심이 나와 전우, 부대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위중한 생각으로 함께 위기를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 손 소독제로 일 차 소독을 한 뒤 곧바로 발열 체크를 합니다. 모든 장병들이 예외 없이 자신의 체온을 기록해야 합니다. 공동생활을 하는 곳은 어디든 방역 소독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군부대 일상도 많이 바뀌었다고요.
훈련 이런 게 좀 못하긴 하지만 대신 그만큼 저희가 체력 단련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스트레스도 완화하고 있고 그래서 크게 불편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단체 생활을 하는 군 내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면 집단 감염으로 확산할 우려가 큰 데다 장병들의 건강은 물론 부대 전투력에 큰 차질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예방수칙을 잘 지키는 건 물론이고 방역소독도 철저히 해야만 하는데요. 국가적인 비상시국에 훈련보다 중요한 일이 바로 생활 방역이 됐습니다.
생활관 방역은 이제 하루에 세 번씩 식사 전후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단체로 하는 훈련이 많이 줄어들었고 가까이 붙어서 하는 뭐 면담 그런 거는 좀 줄어들고 보통 이 미터 떨어져서 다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감염병 예방수칙, 바로 손 씻기죠. 삼십 초 이상 올바르게 손을 씻는 것만으로도 자신은 물론 공동체의 감염병 예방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위생이 이제 군대 전체에 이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경을 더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군 내부적으로도 청정부대를 만들기 위해 모두가 노력하는 모습인데요.
실천으로 행동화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다 이제 모든 그 개인 위생 교육을 철저히 어, 생활화하는 쪽으로 더 포커스를 맞추고 지금 어, 교육을 더 하고 있습니다.
어, 병재야, 전역할 준비는 다 했냐?
예.
네. 전역 행사 바로 시작하자.
행사는 코로나십구 관련 예방 차원에서 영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본부중대 전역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중대장님께 대하여 경례!
충성!
이십 개월간 성실히 복무하여 명예롭게 전역하였기에 이 전역장을 수여합니다.
항상 저희를 위해서 고생하시고 헌신하시는 중대장님 및 행보관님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응원하고 건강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항상 화이팅하자.
이상으로 전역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중대장님께 대하여 경례!
충성!
바로!
코로나 유입을 방지할 수 있다는 점은 좋지만 다만 아쉬운 점은 그동안 고생했던 전역자에게 직접 고생했다는 말 한마디 그리고 따뜻한 밥 한 끼 못 사준다는 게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중경의 힘 하나로 뭉쳐 가슴에 새기어.
식사를 할 때도 앞사람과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한 줄 식사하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빨리 코로나십구가 그 예방, 예방을 하는 실천이기 때문에 좀 더 빨리 진전됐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으로 어, 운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군은 집단 생활의 특성 때문에 모든 장병의 이동과 외출, 외박, 휴가를 제한했습니다. 장병들의 훈련도 체력 단련 위주로 전환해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밖에를 못 나가니까 활동적인 그 교육들을 받으면서 그래도 좀 스트레스가 좀 많이 풀리고 이제 힘쓰는 거다 보니까 많이 이제 사람들이 외향적으로 이렇게 더 즐거운, 즐거운 군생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지금부터 전장 순환운동 할 텐데 여러분들의 합격 기준은 이 분 오십칠 초 안에 모든 과제를 통과해서 골인하면 되겠다. 알겠지? 예.
훈련에 집중하게 되는 이 시간만큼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요.
좋아, 기록 좋아, 기록 좋아. 오케이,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골인 이 분 사십 초. 잘했어, 잘했어.
코로나십구 상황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가 더욱 강화해서 어, 군인의 본연의 임무인 어, 전투 어, 행동에 대한 체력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어, 이런 훈련은 사실 어, 저희 코로나십구 때문에 외부 출타도 좀 제한되지만 어, 장병 스트레스 완화를 위해 어, 조금 더 도움이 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군내 철저한 위생관리 시스템과 장병들의 강인한 정신력이 코로나십구 감염으로부터 군부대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막기 위한 군 장병들의 방역 활동은 지역사회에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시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주요 도로에 제독차를 투입해 소독제를 살포하는 대규모 방역작전을 수행하는가 하면 유치원이나 학교, 시내버스와 같이 주민 생활과 밀접한 장소를 찾아 일일이 소독하고 닦아내는 생활 밀착형 방역을 펼치기도 합니다.
군 본연의 임무에 충실하면서도 언제든지 대민 방역을 지원할 준비가 돼 있는 장병들의 모습에 시민들은 조금이나마 불안감을 덜어내고 있습니다. 군은 그동안 주요 도로를 위주로 소독제를 대량 살포하는 대규모 방역작전을 수차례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소규모 집단 감염을 차단하기 위해 주민들의 생활 공간으로 직접 찾아가는 생활 밀착형 방역도 많이 한다고요.
정명군 일병. 일 조는 후면부에 있는 대리석 벤치, 나무 벤치하고 자대각 뒤에 보면 지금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 공용 화장실 내부까지 시민분들이 혹시나 시설물 이용하시게 되면 사전에 방역하겠습니다. 안내 말씀 드리고 방역 실시할 수 있도록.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방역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새로운 감염원 발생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시민들의 생활 공간으로 직접 찾아가고 있는데요.
다중이용시설을 방역을 해야 최우선적으로 해줘야 그래도 시민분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해서 그렇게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두 명에서 네 명 단위의 소규모 방역조를 편성해서 운영하고 사람의 손이 닿는 부분에는 소독제를 뿌리는 일 차 분무 소독과 소독제를 묻힌 천으로 표면을 닦는 이 차 소독 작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방역복을 착용하고 소독 작업을 하는 일이 쉽지만은 않지만 그 어떤 일보다 보람을 느낄 수 있다고요.
분무기도 엄청 무겁고 힘들긴 하지만 국민들이 저희 때문에 더 편하게 생활할 수 있어서 자랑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사각지대 없는 물리적 방역은 물론 시민들의 불안을 해소하는 정서적 방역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육군은 국가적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데 앞장서기 위해 사랑의 헌혈운동 캠페인도 전개해왔는데요. 단일 기간으로는 최단 시간에 최다 헌혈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국가적 혈액 수급 위기 상황을 함께 극복하기 위해 사월에도 사랑의 헌혈운동을 지속 시행하겠으며 범사회적으로 헌혈 참여 분위기 확산에 앞장서겠습니다.
대형 헌혈버스가 군부대를 돌며 장병들의 헌혈 참여를 도왔는데요.
쓰이지 않는다면 가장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걸 알아서 그래도 가장, 가장 먼저 필요한 사람한테 전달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헌혈자 수가 급감하면서 의료 현장에서는 혈액 수급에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사실이 알려지면서 여러 단체와 기관들이 하나둘 사랑의 헌혈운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육군은 사십오 일간 총 삼만 팔천여 명의 장병들이 헌혈에 참여해 천오백이십육만 밀리리터라는 헌혈 기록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발생 이월에 본격적으로 시작했을 때는 아마 어, 잘 아시겠지만 급격하게 단체 헌혈이 어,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수혈이 필요한 환자들에게 제대로 공급을 못할 정도로 혈액이 급감을, 그 헌혈이 급감을 해서 어, 정말 걱정스러운 상황이었는데요. 예, 뭐, 전 범국민적으로 또 이렇게 위기감을 느끼시고 각종 단체나 이런 그 시민단체나 또 일반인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다행히 지금은 큰 위기를 넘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예성님 혈액형 에이비형 맞으시죠? 네. 불편함 있으면 말씀하세요.
작은 움직임이 모여 큰 위기를 무사히 넘길 수 있었는데요.
정말 혈액 공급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잘 전달이 돼서 한 생명이라도 더 살리는 그런 계기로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헌혈뿐만 아니라 헌혈증을 기부하는 미담 사례도 잇따르고 있는데요. 그동안 모아온 헌혈증 칠십 장을 한국소아암재단에 기부한 최임주 예비군 지휘관을 만나봤습니다.
개인 체력 관리하고 건강 관리해서 그 계속 어 나이가 될 때까지, 그러니까 헌혈 자격을 계속 유지한, 유지하는 한 계속 헌혈해서 필요한 곳에 이렇게 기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생활 밀착형 방역 소독을 하기 위해 장병들이 학교를 찾았습니다. 학생들이 감염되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마음입니다.
오늘은 그 학생들이 자주 만지는 책상이나 그리고 그 문 손잡이 그리고 복도에 대해서 저희가 방역을 실시하고 그 방역액을 뿌리고 저희가 수건으로 닦아내는 작업까지 오늘 받았습니다.
장병들도 방역복을 제대로 갖춰 입고 검증된 소독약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주로 생활하는 공간인 교실로 이동을 하는데요.
우측에 보이는 저희 장난감 아이들 노는 시설과 뒤쪽에 보이는 공구 창고를 실시, 방역을 실시하고 중계신 상병은 저와 같이 이쪽 책상과 티비 그리고 뒤에 냉장고 쪽을 실시하면 됩니다.
학생들이 마음 놓고 생활할 수 있도록 교실 구석구석 꼼꼼하게 소독합니다. 책걸상, 손잡이, 장난감 등을 손걸레로 일일이 닦으며 구슬땀을 흘리는데요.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 답답한 방역복을 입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방역 작업을 매번 반복하고 있지만 뿌듯함은 가장 크게 와닿는 일이라고요.
아이들이 더 쾌적한 환경에서 놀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매우 기쁜 것 같습니다.
방역 소독을 하고 있는 장병들은 이곳에서 친구들과 함께 놀며 배우고 즐겨야 할 아이들이 집안에만 있어야 하는 지금의 현실이 더 안타깝다고 말합니다.
어린애들이다 보니까 이제 무슨 상황인지도 이제 정확히 인지 못하고 마스크만 끼고 다니라는 소리만 듣고 마스크 끼고 다니는데 그 아이들이 환하게 마스크 벗고 웃- 웃으면서 잔디밭 뛰어다닐 수 있으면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를 하루빨리 종식시키기 위해 민관군 모두가 합심해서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군 합동 방역을 통해서 학교가 안전하고 학부모들이 안심하고 학생들을 학교에 등교시킬 수 있는 그러한 어, 여건이 조성되리라 봅니다.
군은 대표적인 단체 생활 조직이라는 특성 때문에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의 위험성이 가장 높은 곳 가운데 하나로 꼽혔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군내 누적 확진자는 사십 명 내외에 불과한데요. 그 비결로는 철저한 위생관리 시스템과 장병들의 외출과 외박, 휴가를 통제한 강력 대응을 주된 이유로 보고 있습니다. 빈틈없는 군의 감염병 대응 전략은 대외적인 방역과 검역 활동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예비군 지휘관과 상근 예비역도 나섰습니다. 버스터미널과 같은 다중 이용시설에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하고 이용객들의 체온을 측정하고 있는데요. 삼십칠 점 오 도가 넘는 이용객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는 사람들은 즉각 선별진료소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가적으로 어려운 상황인데 국민의 군대로서 어려운 상황에 동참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앞으로도 코로나십구 예방과 확산 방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검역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다중 이용시설을 오고 가는 시민들도 좀 더 안심할 수 있게 됐다는데요.
하루 종일 서 있기도 힘든데 이제 이렇게 와서 이제 시민들을 위해 그러시는 모습이 정말 멋있으시고 되게 존경스럽다고 느꼈어요.
그리고 지역대장님 어떻게?
지역 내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예방하는 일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 어려움도 헤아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역 경제가 굉장히 안 좋고 농민들도 힘들어하고 있는 이 가운데 이렇게 지금 그 지역 농산품으로 해서 기념품을 어, 한번 해봤습니다. 어, 지금 뭐 얼갈이, 그다음에 애호박, 당근, 뭐 고구마 이런 거 했는데 아마 지역 농민들이 굉장히 어, 힘을 낼 것 같습니다.
지역 농민들이 수확한 농수산물을 구매해 힘이 돼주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착상이고 또 지역 농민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물품을 이용함으로써 어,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다는 게 정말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장병들의 지역 경제 살리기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인데요. 농수산물뿐만 아니라 화훼 농가를 돕기 위한 활성화 방안도 진행 중입니다. 지난달에는 코로나십구로 심신이 지친 부대원들과 가족들에게 장미꽃을 전달하는 희망의 꽃배달 행사를 가졌다고요. 최근에는 생활관 내에서도 곳곳에 꽃을 비치해 분위기를 바꿔왔다고 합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 관련을 해서 지금 지역 경제 활성화랑 화훼단지가 힘들다고 해서 저희가 꽃을 구매를 해서 생활관에 비치를 했습니다. 어, 그 지역 경제를 살리기도 하고 그다음에 생활관에 저희가 꽃을 비치함으로 인해서 생활관 분위기도 전환하고 저희 용사들의 뭐 마음도 정화시키고 용사들의 기분도 힐링하기 위해서 저희가 꽃을 비치했습니다.
이웃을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은 모금으로도 이어졌는데요. 육군 삼십오 사단 장병들은 대구 경북 지역 주민들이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다는 소식에 자발적으로 모금을 진행했습니다.
먼 훗날에 저 자신을 돌아봤을 때 코로나십구로 대한민국이 위기였을 때 나는 군인으로서 대체 뭘 했나라고 돌이켜봤을 때 스스로 좀 안 부끄러웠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졌었고, 그래서 쉽게 내놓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 일환으로 우리 삼십오 사단 장병들은 천삼백여만 원의 성금을 자발적으로 모금하였습니다. 이 성금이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대구 경북 주민들은 물론이고 구슬땀을 흘리고 계신 의료진들 그리고 자원봉사분들 모두에게 소중하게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국가적 위기 상황인 지금 군 장병들은 국민의 안전을 위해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는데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문의와 지원 요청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산 진단키트와 손소독제 수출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례 없는 글로벌 보건 위기를 맞아 많은 국가들이 우리의 방역 역량과 공중보건 조치를 높이 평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정부는 지금이 중대한 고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안정기로 들어서느냐, 다시 확산하느냐는 국민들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얼마나 잘 이행하느냐에 달렸다고 강조하는데요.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코로나십구 극복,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힘내십시오.